안녕하세요. 지윤타샤TV입니다. 6월이 되었어요. <laughs> 그 예뻤던 5월도 가고요. 이제 6월이 시작이 되었는데, 자, 6월의 첫 주 꽃사진 올려봅니다. 우리 핑크색 목마가렛은 여전히 아주 탐스럽게 피어 있고요. 뒤에 대모로. 자, 여기는요, 은엽 아지랭이하고 그리고 미니 토풀입니다. 미니 토풀 노랑. 자, 은엽 아지랭이가 이렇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 얘는 여기 꽃인데 아주 작아요. 아주 작아서 이렇게 손으로 받쳐줘야지 잡힌답니다. 이렇게 땡그란 노랑 단추처럼 생겼어요. 그리고 미니 토풀도 이렇게 조그매요. 제 손 한번 보세요. 미니 토풀 더군다나 여기 화분에다 심어서 더 조그맣답니다. 이렇게 개화를 시작을 하고요. 자, 하고초에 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하고초와 샤스타데이지. 자, 그리고 우리 여기 분홍 이메리스가 지금 한참이에요. 분홍 이메리스가 흰색 이메리스보다 꽃이 늦게 피는 거 아시죠? 자, 여기 흰색은 벌써 씨방을 맺고 있습니다. 다 지고. 아이고, 여기 금어초도 진한 핑크색 아이도 이제 꽃이 다 졌네. 저쪽에 빨강색 금어초. 자, 여기 안개패랭이도 지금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요 밑에 아이는 이파리 지금 이렇게 조그만해. 요 아이는 월동을 한 아이고요. 월동한 아이들은 이렇게 늦어요. <laughs> 안개패랭이고, 요 아이는 요쪽에 있던 한 아이가 은꽁이 다리가 월동을 못하고 갔습니다. 월동 잘하던 아이인데 올해 꽃샘추위 때 가버렸어요. 작년에 너무 추웠어 갖고. 그래서 요거 한 포트를 또 드렸어요. 근데 요 아이는 화원에서 온 아이라 이렇게 크답니다. 네, 꽃몽울이 달았고요.
얘도 잘했습니다. 얘도 이름이 갑자기 지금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여기 노지에서 햇볕 받아서 이렇게 새빨갛게 빈티지 핑크였는데 이렇게 새빨갛게 꽃이 진한 자주색으로 피고 있어요. 6월 첫째 주 배풍등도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 자, 배풍등 이렇게 시작입니다. 개화 시작. 배풍등은 처음에 이렇게 연한 보라색으로, 봉우리는 좀 진한 보라색이고 꽃은 연한 보라색으로 이렇게 피다가 보라색, 그러다가 이렇게 지금 봉우리 진하고 그 다음 연해지고 그 다음 또 이렇게 연해지고 얘가 완전히 피면 이제 하얀색으로 변합니다. 자, 배풍등도 이렇게 개화 시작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몽우리들 많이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몽우리들. 우리 괭이밥은 여기서 더부살이 하고 있네요. 괭이밥. 아, 우리 은배초가 어저께 굉장히 예쁘게 피었었는데 어제 담았어야 되는데 또 이러고 놓칩니다. 은배초들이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웠었어요. 그리고 씨앗 파종한 아이들 아게라텀입니다. 자, 아게라텀 핑크빛 보라, 얘는 푸른빛 보라색, 그리고 흰색입니다. 세 가지 색상이 지금 나왔어요. 아게라텀이 이렇게 피기 시작해요. 6월 첫째 주, 저쪽에도 있는데 저쪽 아이들은 지금 얘네보다 늦네요. 자, 그리고 드디어 버바스쿰 식스캔들이 피고 있습니다. 피기 개화가 시작했어요. 아, 이거 너무 이쁘거든요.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연두빛 섞인 노랑에 꽃술이 자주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자, 이렇게 노란색 식스캔들이 버바스쿰 꽃피기 시작했고요. 또 저쪽에는 흰색이 필 것 같아요. 자, 버바스쿰 웨딩 캔들도 개화 시작했습니다. 버바스쿰 웨딩 캔들 너무 이쁘죠? 저 너무 좋아해요. 얘네들은 묵은 애들이라 이렇게 줄기대가 굉장히 굵어요. 그런데 처음에 피었던 이 아이들은 작년에 어린아이들 씨앗 발아해갖고 올해 처음 꽃 폈던 아이들은 줄기가 이렇게 가느다랗답니다. 자, 이 아이들이 작년에 씨앗 발아하고 올해 처음에 꽃을 피워줬던 아이들이에요. 진한 보라하고 그 빈티지 핑크 색상. 그리고 여기도 웨딩 캔들이 이렇게 빵긋빵긋 웃고 있습니다. 웨딩 캔들, 식스 캔들, 식스 센스 노랑색. 이쪽에 캘리포니아 블루벨 이렇게 모종 옮겨 심은 아이들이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주고 있어요. 캘리포니아 블루벨. 여기도 여기도 지금 이렇게 많이들 피워주고 있답니다. 저쪽에도 쭉 있어요. 얘는 키도 이만큼 크고. 자, 여기 삼색 조팝나무도 꽃을 벌써 이렇게 많이 피웠어요. 삼색 조팝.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많이 폈지요? 다 폈나? 얘는 벌써 피고 졌네. 여기는 봉오리 또 새로 올라오고 있고요. 주팝. 그리고 얘가 제주 달구지풀인데, 다른 집에 보면 얘가 줄기가 서 있던데 저희는 이러고 땅바닥을 기고 있어요. 땅바닥에 기는 것도 아니고 누워 있답니다. 계속 이렇게 옆으로 쭉 누워서 가면서 꽃이 펴요. 제주 달구지풀. 얘는 화분에다가 심어서 높이 올려야지 될 것 같아. 이게 땅바닥에 딱 붙어서 이렇게 누워서 피니까 존재감이 <laughs> 너무 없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산목둥이 안젤라는 요렇게 꽃송이를 또 얘는 요렇게 많이 달아줬네요. 다른 아이들은 꽃송이를 한 송이 한 송이 이렇게 달아줬었는데 이제 활짝 만개를 했어요. 수술이 검해졌어요. 요거 따줘야 되고, 근데 벌레가 이파리를 다 이렇게 갉아먹었어요. <laughs> 지금 한 네 아이를 벌레가 다 갉아먹었어요. 달팽이가 갉아먹었나 누가 갉아먹었나. 여기 안젤라는 안 갉아먹었어요. 달팽인지 누군지 갉아먹지 않았어요. 여기 안젤라. 아이고, 얘네들이 주변에 다른 야생화들이 너무 많아갖고 얘네가 안젤라가 자랄 때까지는 여기 주변에 있는 아이들을 다 잘라줘야 돼. 그늘이 돼버리니까. 이게 많이 잘라줬는데 또 그새 커갖고. 이게 장미물 주느라고요. 물을 주니까 주변에 있는 애들이 막 이렇게 커서 또 가리고 또 가리고 그래. 안젤라가 여기 밑에도 또 봉우리들이 다 있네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얘는 아주 잘 자라겠다.
여기 샤스타와 수레국화가 만발한 곳에 자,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금계국이 피었습니다. 자, 금계국. 이제 요 아이들이 씨앗을 많이 떨궈서 이쪽이 또 금계국 밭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금계국 호랑나비도 와있네. 자, 개망초도 지금 이쪽이 전부 다 쭉 개망초인데요. 저희 집엔 개망초가 엄청나게 많아요. 이제 봄에는 나물로 해먹고, 그리고 이제는 이렇게 꽃을 봅니다. 개망초꽃, 계란 후라이 꽃이에요. 일명 계란 후라이 꽃. 이렇게. 아, 여기 버들마편초 밭이었는데 개망초 밭으로 변했어요. 여기도 버들마편초 군락지였는데요. 아직 자연발화에서 올라온 애들이 이렇게 작아요. 요 아이 하나만 제일 큰 아이, 제일 먼저 올라온 아이. 여기도 지금 요거 하나 있네요. 요 아이. 아, 요쪽에 몰린 데는 엄청 몰려 있어요. 조금 크면 이제 자리를 배정을 해야 됩니다. 요렇게. 이게 언제 커? <laughs> 물을 좀 팍팍팍 줘야 되는데 제가 또 물도 안 주고 있어갖고. 자, 여기 라임라이트 목수국 여기 지금 쭈루룩 있는데요. 저쪽에 하나이 하고, 그리고 요 아이가 제일 먼저 꽃망울을 이렇게 달았습니다. 요 아이가 꽃망울이 많이 있네요. 요 아이가 제일 처음으로 꽃을 보여줄 거고요. 요게 둘째 주, 셋째 주쯤에 필까요? 여기 아이들 개구리 봐라. 이렇게 꽃망울을 달고 있답니다.
여기 하설초하고 우단동자가 있는 곳. 여기 하설초들은 여전히 이렇게 아주 예쁘게 꽃을 피워주고 있고, 그리고 드디어 우단동자도 꽃대를 이렇게 올리더니 첫 송이가 개화를 했습니다. 근데 흰색이에요. 제가 여기 씨앗을 파종했던 게, 작년에 파종했던 게 찐분홍색하고 흰색이었는데요. 요 흰색만 살아남았던 건가 봐요. 그래서 요 흰색 두 아이를 여기 이제 제가 찢어서 올 봄에 심은 건데, 흰색만 두 포기 중에 진한 분홍색이 나와줄까요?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이 바위치 꽃들이 또 한창이에요. 한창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바위치 꽃들. 여기도 돌나물꽃, 돌나물 별꽃, 노랑 별꽃입니다. 자, 여기 바위솔 공간에 설란이, 하우스에서 월동한 설란이 이렇게 또 꽃을 많이 피워주고 있어요. 요 옆에 덩어리에서는 인제서 또 새싹이 올라오고, 요 뒤에는 새싹이 많이 못 올라오고 있네요. 저쪽이 더 많은 데인데 요 화분이. 저기 한 송이 지금 개화를 했고요. 여기 진한 분홍, 그리고 연한 분홍. 이렇게 6월에 첫 개화하는 아이들 위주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